보시다시피 곱슬이 굉장히 심하고 부피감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약간 어떻게 보면 방치하신 느낌이긴 한데
고객님은 머리를 얼마나 기르신 거예요?
저 지금 1년
이마도 눌려 보이고 얼굴도 눌려 보이고. 안녕하세요. 킹스턴 맨즈헤어 탑 디자이너 지훈입니다. 오늘은 제 오래된 고객님인데 캐나다를 지금 유학 중이신 상태에서 한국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그동안 머리를 자를 곳을 찾지 못하였고 좀 마음에 들지 않게 평소에 하다 보니까 그냥 무작정 지금 계속 1년 정도? 1년 넘게 기른 상태고, 보시다시피 고객님이 곱슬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지금 머리가 감당이 안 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제대로 상담을 한번 해서 잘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오늘 혹시 생각한 스타일 있으세요? 오늘?
편하게 디자이너님한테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맡기는 쪽으로? <laughs> 지금 고객님이 보면은 보시다시피 곱슬이 굉장히 심하고 부피감이 지금 굉장히 많거든요. 이를 오랫동안 기르시고 약간 어떻게 보면 방치하신 느낌이긴 한데 지금 샴푸를 하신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눌려 보이죠? 이렇게 되면 이제 그냥 단순하게 이마도 눌려 보이고 얼굴도 눌려 보이고. 그래서 오늘은 이 기장 자체를 짧게 자르면서 좀 볼륨감을 어느 정도는 만들어 줘야 될 것 같고, 어느 정도의 볼륨감을 살려줘야지 얼굴이 입체감 있어 보이고 더 잘생겨 보이거든요. 우선은 눈썹이 보이는 원블럭한 그런 느낌인데 좀 아무래도 날씨가 덥다 보니까 좀 가벼운 느낌을 생각해서 한번 진행을 오늘 한번 해볼게요.
고객님은 머리를 얼마나 기르신 거예요?
저 지금 1년
1년? 와, 1년 만에 그래도 이 정도면 엄청 많이 자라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고객님이 운동을 엄청 좋아하시거든요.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모발 성장 속도도 남들보다 좀 빠르지 않나, 제 생각에.
과학적으로 근거 있나요? <laughs>
예전에 제가 봤는데 그 검은콩 많이 먹으니까 머리가 빨리 자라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와, 지금 계속 머리를 올리는데도 아직도 이렇게나 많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숱이 진짜 많으셔서 이 머리를 한 번에 잘리면은 가위가 밀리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섹션을 나눈 거고, 우선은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많이 자를 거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짧아지면 부피감이 굉장히 커져서
머리 이렇게 기를 때 뭐 주변에서 뭐라 해요?
주위 사람들 푸들.
<laughs>
이런 느낌도 잘 어울리는데요?
그러게요. 뭔가
네, 약간 어디 되게 미국 뒷골목에 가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그 라인 베이스 잡을 건데 너무 짧게 하면은 하얘 보일 수 있으니까 한 25mm 정도로 먼저 한번 라인 작업 진행 한번 해볼게요. 25mm 기장으로 베이스 작업했는데도 벌써 이 부분이 많이 꽉 차 보이지 않거든요. 그 말은즉슨 단순하게 뭐 12mm, 15mm를 그냥 너무 외워서 암기하듯이 해버리면은 이렇게 관자놀이가 들어가신 분들한테는 하얘 보이거나 전체적인 밸런스가 관자놀이가 들어가면 얼굴이 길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기장을 좀 확보하면서 한번 해볼게요.
또 이렇게 걷어 올리니까 머릿결 느낌이 되게 색다르네요, 또.
맞아요. 이게 곱슬 자체가 짧을 때는 또 머리가 생머리보다는 되게 안 뜨기 때문에 명암 자체가 더 생머리 분들보다는 이쁘게 표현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곱슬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 커트를 했는데 지금 봐야 될 부분이 가르마를 오래 타서 굉장히 많이 타지는 거, 다운펌을 하고 커트를 더 한번 봐볼게요. 그래야지 결과물이 잘 나올 것 같아요. 우선 다운펌을 하고 나왔고요. 옆에 보이시겠지만 옆에가 뜨고 부한 부분을 잡았고 위에 곱슬도 가볍게 잡았거든요. 이제 머리를 말려볼 건데 머리를 말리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어요. 다 말리는 게 아니라 마치 펌을 한 것처럼 자연건조, 수분감 있는 상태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게 좋거든요. 내가 하고자 하는 가르마만 조금만 잡아주고 제품 바르시면 돼요. 남들이 봤을 때 너 펌했어? 약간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스타일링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 모양을 잡기만 하고 머리를 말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약간 떨어지는 게 나을지 넘기는 게 나을지 내가 먼저 생각을 하고, 제품은 그루밍 토닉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냥 다 펼쳐서 머리를 안 말리고 젖어 있을 때처럼 그대로 결대로 깔아가주면 되거든요. 오른쪽 대각선 뒤쪽으로 머리를 우선 넘겨주고 앞으로 밀어서 살짝의 앞머리로 표현을 할 거거든요.
마지막으로 앞머리만 너무 곱슬이다 보니까 이렇게 안으로 하면은 되게 느끼해지거든요. 그래서 가볍게 넘겨서 그냥 진짜 톡톡 약간 손가락으로 이렇게 쳐도 되고, 아니면 넘겨서 그냥 진짜 가닥가닥 자연스럽게 빼주고 이쪽으로 흐르는 모양만 잘 만들어 주시면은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게 할 수 있거든요. 쉽고 빠르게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잘생겨졌어요, 근데. 아니, 곱슬이 너무 고급스럽게 돼가지고 지금.
오늘 머리 시원하게 잘랐는데 어떤 것 같아요, 오늘?
아, 저 너무 마음에 들어요.
괜찮아요?
네, 지훈 쌤한테 맡기는데 늘 마음에 들었어요. 이번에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캐나다 가서도 머리 이렇게 잘해야 될 텐데.
바뀌었다 수준이 아니라 펀칠해지고, 와, 그냥, 너무 보기가 좋아요, 사람이. 그냥 기운이 달라졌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자, 이제 멋있게 변신했으니까 사진 찍고 마무리 한번 하러 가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